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지금 여러분께 매우 중요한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애니메이션 상영 중단에 이어 중국 국방부가 일본 수상, 총리을 모욕적으로 공격하는 풍자화를 공개하면서 판다 외교 임대 중단까지 포함하는 전면적인 보복 조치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비정상적인 사태의 전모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대만과 미국이 보여준 일본에 대한 편들기 자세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외교 전쟁의 모든 것, 그리고 애니메이션 업계가 새롭게 직면한 깊은 위기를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 채널은 세계 애니메이션 뉴스를 깊이 있게 다루는 전문 채널입니다만, 이번에 전해드릴 뉴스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의 범위를 넘어 국제정치, 외교, 그리고 우리의 일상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다카이치 사나에 수상의 대만 유사시 발언을 둘러싼 중국 측의 반발이 끝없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영화 개봉 중단과 흥행 수입 급감이라는 문화적 금일령, 일본 관련 콘텐츠 제한 조치에 이어 이번에는 중국 군부의 핵심인 별표 별표 국방부 별표 별표가 전례 없고 극히 도발적인 행동에 나섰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뉴스 한 토막이 아닙니다. 일본의 문화 콘텐츠가 중국의 정치적 별표 별표 인질 별표 별표이 되고 있다는 냉혹한 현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외교적 긴장이 앞으로 일본 애니메이션 산업과 경제에 어떤 깊고 긴 그림자를 드리울지 지금부터 깊이 분석하겠습니다. 먼저 그 충격적인 행동의 전모부터입니다. 중국 국방부의 전례 없는 풍자화 개시와 그 깊은 이면. 먼저 가장 충격적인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중국 국방부가 공식 X, 구 트위터 계정에 다카이치 수상을 풍자하는 동영상과 정지 화상을 다수 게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견 표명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 국가의 군사기관인 국방부가 타국 수상을 모욕적으로, 그것도 폭탄이나 불과 같은 위험한 모티브를 사용하여 공격하는 것이 극히 이례적이고 심각한 사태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게시된 이미지 중 하나에는 폭탄을 든 다카이치 수상과 비슷한 여성이 배에서 떨어지는 영상이, 그리고 다른 이미지에서는 불을 지르는 다카이치 수상과 비슷한 여성 뒤에 섬뜩한 유령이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심지어 다카이치 수상을 모욕적으로 묘사하여 폭약 위에 앉아 성냥에 불을 붙이는 극도로 공격적인 이미지까지 있습니다. 게시물에는 별표 별표 불장난하는 자는 결국 화상을 입는다. 별표 별표는 강렬한 메시지가 덧붙여져 있으며, 이는 다카이치 수상이 국회 답변에서 별표 별표 대만 유사시는 존립위기 사태가 될 수 있다. 별표 별표고 한 발언에 대한 직접적인 항의이자 위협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이 발언은 일본의 안보상 대만 유사시를 일본의 존립 위기 사태로 간주한다는 마지노선을 그은 것으로 중국이 가장 싫어하는 대만 문제에 대한 깊은 일관 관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군사기관이 이러한 프로파간다를 국제적인 플랫폼에 공개하는 것은 지금까지의 중국 외교의 상식을 넘어선 극히 선동적인 접근 방식이며 일본뿐만 아니라 국제사회 전체에 대해 강경한 자세를 어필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이 군사기관의 풍자화 이용은 정치적 비난을 넘어 중국 정부의 대내용 프로파간다의 일환이며 다카이치 수상의 발언을 철저히 악마화하여 국민의 애국심을 부추기려는 의도가 있다고 깊이 분석됩니다. 실제로 다카이치 수상의 답변에 대한 항의 게시물은 불과 20일 만에 5건에 달하며 중국 측의 강한 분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 국방부가 이러한 문화적 분노를 표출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며 이는 기존의 별표 별표 경제적 조치 외에 사회적 분열 별표 별표를 일본에 대해 꾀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더욱이 게시된 동영상이나 이미지는 중국 내 유명 정치 애니메이터나 인터넷 인플루언서에 의해 제작되었을 가능성이 있으며 그 해시태그와 공유 횟수를 볼 때 중국의 젊은이들과 네티즌에게 호소하려는 목적이 엿보입니다. 이는 치밀하게 계획된 사상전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일령, 금일령의 급속한 심화와 애니메이션 산업으로 확산되는 영향. 그리고 이 정치적 대립의 물결은 우리 애니메이션 팬들이 가장 가슴 아파하는 별표 별표 금일령, 금일령, 일본 관련 콘텐츠 제한 조치, 별표 별표의 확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번 전해드린 바와 같이 영화 짱구는 못 말려, 초가속, 카스카베 댄서즈나 극장판 일하는 세포의 개봉 연기, 그리고 극장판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의 흥행 수입 급감이라는 사태가 발생하고 있지만 중국 측은 보복 조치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 산업에 대한 조치는 마치 2016년부터 한국에 대해 시행되었던 별표 별표 한한령, 한한령, 별표 별표를 방불케 합니다. 한한령에서는 K-팝이나 한국 드라마 등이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한국 경제의 중국 시장에 대한 접근성 상실이라는 중대한 타격을 주었습니다. 이번 별표 별표 금일령 별표 별표는 이와 똑같은 전술이 일본의 애니메이션 콘텐츠를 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중국은 일본의 소프트 파워의 힘을 잘 이해하고 있으며 애니메이션을 표적으로 삼아 일본 정부에 대한 압력을 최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일본 여행 자제 촉구, 일본산 수산물 수입 중단 등이 잇따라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 보복 움직임 속에서 가장 우려되는 것이 별표 별표 판다 외교 별표 별표에 대한 영향입니다. 판다는 인류아 중 우호의 상징이며 그 존재는 일본 국민에게 문화적 치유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정치적 도구로 이용될 가능성이 제기된 것은 인류아 중 관계의 심각한 악화를 상징합니다.
중국 측은 일본과의 임대 기간이 끝난 판다의 대여를 중단하겠다고 언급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분명히 일본 국민 감정을 흔들려는 감성 전쟁의 일환입니다. 특히 일본의 동물원과 판다팬 커뮤니티에서는 충격이 확산되며 우리 아이들에게서 판다를 빼앗지 말라는 슬픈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판다의 존재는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인류아중의 역사와 현재를 잇는 유대 그 자체가 큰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금일령이 왜 일본 애니메이션에 특히 심각한지에 대한 분석이야말로 중요합니다. 일본 콘텐츠 산업에게 중국 시장은 거대한 영향권입니다. 귀멸의 칼날의 흥행 수입이 급감하고 짱구는 못 말려나 일하는 세포의 개봉이 연기되는 것은 막대한 손실을 의미합니다. 거대하고 정치와 거리가 멀어 보이는 애니메이션이라는 문화 콘텐츠를 먼저 제한함으로써 중국 정부는 일본 국민 감정과 경제에 대해 별표 별표 다음은 본대가 온다, 별표 별표는 위협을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하는 세포는 신체의 구조를 배우는 교육적인 내용이며 짱구는 못 말려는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가족용 애니메이션입니다. 이러한 무해한 콘텐츠를 표적으로 삼는 것 자체가 중국의 정치적 행동의 가혹함을 최대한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애니메이션 중에서 이 작품들이 선택된 것은 그 깊은 보편성과 넓은 팬층으로의 파급력을 노린 정치적 전략입니다. 이 상황에 대해 중국 내 애니메이션 팬들의 생생한 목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SNS에는 정치와 영화는 무관하다, 별표 별표에 좋은 영화를 못 보게 하는가, 별표 별표라는 불만의 목소리가 다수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 사용자는 기대하고 있었는데 정치 때문에 보러 가기 힘들어졌다. 주변 관객이 급감하는 것을 느낀다고 게시하며 정치적 대립이 팬 심리에 직접 작용하여 극장 관람 경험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일본 애니메이션은 일상의 즐거움이며 정치적 대립의 도구로 이용되는 것에 대한 강한 저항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용자는 다음은 주술회전이나 체인소맨의 극장판도 못 보게 되는 건가라며 향후 신작에 대한 불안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불안감은 일본 제작 스튜디오에게도 중국 시장에서의 사전 프로모션이나 라이선스 계약의 차질을 빚게 하는 심각한 경제적 리스크가 됩니다. 일본 애니메이션 업계는 중국에서의 개봉 시기나 출연 성우 선정에까지 신경을 써야 하는 새로운 딜레마에 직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적 침투와 심각한 여행 위기. 중국 정부가 일본 여행 자제를 촉구하면서 중국발 일본행 항공편에서 약 49만 1천 건이 취소가 발생했다는 전문가의 분석은 일본 경제 전체, 특히 관광 산업에 대한 직접적인 타격이 얼마나 거대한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일본행 티켓 예약 총수의 약 별표 별표 32% 별표 별표에 해당하는 경이적인 수치이며 일본의 지방역이나 호텔, 기념품 가게는 즉시 큰 경제적 손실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 여행 위기는 애니메이션 팬들 사이에서도 확산되어 예를 들어 애니메이션의 별표 별표 성지순례 별표 별표를 기대하던 팬 그룹이 연달아 여행을 취소할 수밖에 없게 되는 등의 실제 피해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으로부터의 인바운드 관광객은 일본 지방경제의 작은 사업자들에게는 생명줄과 같은 존재이며 이 타격은 긴급 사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아주 작은 관광지에 있는 료칸이나 식당도 이 불똥을 맞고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현장에서도 경제적 압력의 징후가 보입니다. 베이징의 일본계 제조업체들은 현 시점에서 부품 조달에 큰 지장은 없다고 밝히고 있지만 베이징의 일본 기업 간부들로부터는 중국 중앙 및 지방정부와 관련이 깊은 기업들을 중심으로 예정되어 있던 회의가 취소되는 사례가 일부 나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중국 측이 보복 조치를 단순한 문화적인 것에 머물게 하지 않고 경제의 심부, 특히 정부 간의 연계가 필요한 분야에까지 영향을 확대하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중국에 진출한 일본 기업들로 구성된 중국 일본 상회는 17일에 일야 중 양국 정부에 대해 별표 별표 충분한 의사소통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더욱 양호한 일야 중 관계 구축 별표 별표를 요구하는 코멘트를 발표했는데 이 성명 자체가 현 상황에서 기업들이 안고 있는 심각한 위기감의 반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만, 미국, 일본의 편으로서의 자세와 그 전략적 의미. 이러한 중국의 강경한 규제 자세에 대해 대만과 미국은 명확하게 일본을 지원하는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대만입니다. 라이칭더 총통은 중국 정부의 일본산 수산물 수입 중단에 맞서는 형태로 SNS에 별표 별표 오늘 점심은 스시와 미소시루입니다. 별표 별표라고 게시했습니다. 가고시마산 방어와 홋카이도산 가리비라고 설명하며 해산물 소비로 일본을 지원하는 자세를 명확히 했습니다. 이는 중국의 경제적 압박에 대한 별표 별표 연대 별표 별표를 보여주는 것이며 대만과 일본의 우호 관계의 깊이를 상징합니다. 이 별표 별표 먹방 외교 별표 별표는 대만이 중국의 위협에 대해 문화적 연합을 보여주려는 의지를 선명하게 부각시켰습니다. 대만 애니메이션 팬들로부터도 라이 총통의 행동은 훌륭하다. 일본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기 때문에 문화 관련 경제도 지지한다. 는 등의 지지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 사이에서는 라이 총통의 이 행동이 순식간에 별표 별표 스시 서밋 별표 별표이라고 불리며 정치권의 애니메이션과 정치를 분리해서 생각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입니다. 람 이매뉴얼 주일 미국 대사는 별표 별표 중국의 경제적 압박의 전형적인 예입니다. 우리는 다카이치 수상의 편입니다. 우리는 일본 국민의 편입니다. 별표 별표라고 발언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명확하게 일본의 입장을 지지하고 중국의 행동을 경제적 압박으로 비판하는 자세를 보인 것으로 국제사회에서 일본의 외교적 고립을 막는 데 매우 중요한 발언입니다. 미국의 이 강력한 지지는 일본 외교의 큰 뒷받침이 됩니다. 특히 별표 별표 경제적 압박 별표 별표이라는 용어는 미국 외교에서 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이를 사용했다는 사실은 중국의 보복 조치가 단순한 양국 간의 문제가 아니라 별표 별표 국제 외교의 규칙을 파괴하는 행동 별표 별표이라는 인식을 미국이 보여준 것입니다. 이 통일된 전선은 중국이 보복을 더욱 심화할 때 장애물이 될 것입니다. 미국 대사의 발언은 일본 정부의 위협에 대처할 시간을 벌어주고 용기를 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산업에 대한 심각한 영향과 향후 전망. 이 깊어지는 긴장감 속에서 일련의 보복 조치 중 애니메이션 영화가 가장 빠르고 현저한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는 정치나 군사와 달리 규제하더라도 직접적인 국제 분쟁으로 발전하기 어려운 별표 별표 소프트한 표적 별표 별표입니다. 중국 정부에게 애니메이션의 개봉을 제한하는 것은 국민 감정에 호소하기 쉬우면서도 국제적인 비난을 받기 어려운 별표 별표 보복 별표 별표의 수단으로서 매우 유효한 것입니다. 특히 귀멸의 칼날과 같은 사회 현상이 된 대히트작의 흥행 수입이 급감하면 그 뉴스는 중국 내에서 별표 별표 일본 콘텐츠에 대한 보이콧 별표 별표 이 성공했다는 프로파간다로 기능합니다. 이는 중국의 정치적 압력의 새로운 패턴의 전형입니다. 중국은 일본 애니메이션이 국제시장에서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 알고 있으며 그 가장 첨단의 작품을 타격함으로써 일본 업계에 최대한의 경고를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SNS에서는 정치와 영화는 무관하다, 별표 별표에 좋은 영화를 못 보게 하는가, 별표 별표라는 불만의 목소리가 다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 애니메이션 팬들이 다카이치 수상의 발언을 지지하는지 여부가 아니라 순수하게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작품을 빼앗기는 것에 대한 분노입니다. 이 긴장감이 장기화되면 애니메이션 팬들 사이에서 불안이 심화되고 일본 애니메이션 작품 자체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중국 내에서 커질 수 있다는 점도 경계해야 합니다. 가장 큰 국면은 이후에 올 것입니다. 이번 중국의 행동 배경에는 후시진, 호석진 전 환구시보 편집장이 지적했듯이 다카이치 수상이 대만 문제에 대해 언급한 것이 시진핑 주석의 별표 별표 핵심 이익 별표 별표에 도전한 것으로 간주된 측면이 매우 큽니다. 대만 문제는 시진핑 정권의 일체의 강탈이 허용되지 않는 핵심 이익이며 이를 건드리는 것은 가장 무거운 보복을 초래하는 방아쇠가 됩니다. 후시진은 중국이 한국에 한한령을 내렸듯이 이번에는 일본의 별표 별표 금일령 별표 별표를 내린 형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이 경제적, 문화적 대항 조치를 정치적 목적 달성의 수단으로 상태화시키고 있음을 보여주며 일본의 외교와 경제계는 이 새로운 리스크를 항상 고려해야만 하게 되었습니다. 이 상태화가 진행되면 앞으로 일본 정치인이나 국민의 의사가 중국의 심기를 살피는 것으로 직결되어 일본의 의사결정이 왜곡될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무력에 의한 압력도 강해지고 있습니다. 공해상에서의 실탄 사격 훈련 발표나 요나구니지마 근처에서의 중국군 드론 순회 비행은 일본에 대한 직접적인 군사적 별표 별표 위협 별표 별표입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 조치뿐만 아니라 군사적 긴장도 높여 일본에게 발언 철회를 압박하는 등 다방면에서의 압력을 가하는 전략이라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 군사 압력과 문화 규제의 하이브리드 전술이야말로 현재 중국 외교의 전형입니다. 일본의 안보에 대한 경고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 업계에 대한 보복은 일본 콘텐츠 산업의 취약성을 드러냈을 뿐만 아니라 세계 애니메이션 팬들의 연대를 키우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대만 총통의 스시 게시물이나 미국 대사의 발언은 애니메이션을 둘러싼 긴장이 국경을 초월한 우정을 맺고 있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애니메이션은 더 이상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국제정치 무대에서 영향력을 갖는 별표 별표 문화의 힘 별표 별표이 된 것입니다. 중국의 규제에 맞서 일본과 대만, 미국 등의 우호국 간의 콘텐츠를 서로 확산시키는 새로운 형태의 문화협력이 앞으로 탄생할지도 모릅니다. 이 위기는 역으로 일본 애니메이션 업계가 중국 시장 이해에서의 성공을 지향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별표 별표 금일령 별표 별표의 물결이 하루빨리 가라앉고 중국의 애니메이션 팬들이 다시 자유롭게 일본 애니메이션을 즐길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일본 애니메이션 제작진이 이 역풍에도 굴하지 않고 훌륭한 작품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응원해야 합니다. 저희는 이 채널을 통해 이러한 국제적인 문제가 애니메이션 업계에 미치는 영향을 앞으로도 깊이 있고 신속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애니메이션 최신 정보와 분석에 특화된 뉴스 채널입니다. 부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향후 상황 변화와 멋진 신작 애니메이션 뉴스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을 하고 알림 버튼을 켜 두십시오. 여러분의 뜨거운 댓글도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의 미래가 외교의 향방에 따라 크게 좌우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